그리고 또 밴드 보컬 장르를 맡게 됐어요. 음악적으로 또 어떻게 이 밴드가 다가왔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사실 K-팝을 하고 있지만 제 마음속에 약간 밴드에 대한 그런 좀 뭔가 열망이 있었거든요. 제가 워낙 밴드 음악을 좋아해서 예를 들어서 밴드 음악을 들을 때 그런 밴드 보컬에 대한 막 이미지를 막 상상해 보기도 하고 좀 이런 것들이 이제 촬영을 하면서 좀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네.
뭔가 제가 아, 이렇게 노래를 부르면 아, 이런 좀 밴드 보컬에 대한 이미지가 나올까라는 상상을 하면서 좀 촬영을 임했던 것 같은데 다행히 그 장면이 조금 멋있게 잘 나온 것 같아서 네, 기분 좋게 촬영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일단 윤호 씨한테 질문 두 가지가 있는데 에이티즈에서 사실 메인 보컬이 아니시잖아요. 근데도 밴드 보컬 역을 맡아서 어떤 연기를 보여주실까 궁금해서 왔는데 굉장히 기대 이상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밴드에 대한 관심도 많으셨다고 하는데 보컬 연기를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하셨는지 궁금하고 두 번째는 이제 목 핏대 연기가 굉장히 인상적이더라고요. 그 또한 연기신지 답변 부탁드리고요.
우리 일단 기자님께서 연기 기대 이상이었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보컬 연기를 위해서 어떤 준비를 했는지, 그리고 목 핏대 연기, 네, 비하인드가 있다면 또 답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소중한 질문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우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워낙 이제 밴드 음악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들을 때도 항상 상상의 나래를 펼쳐요. 제가 TMI지만 MBTI가 ENFJ인데 뭔가 그런 음악을 들을 때 제가 무대 위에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을 조금 많이 연상을 시켰어서 그런지 이제 촬영할 때도 조금 그런 모습들이 좀 많이 반영이 됐던 것 같고, 노래를 할 때도 이제 아무래도 메인 보컬은 아니지만 저뿐만 아니라 이런 다른 멤버들도 되게 탄탄한 보컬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되게 우리 에이티즈의 그런 보컬로서 되게 누가 되지 않게 되게 멋있는 모습을 보여줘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좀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고, 그리고 밴드 보컬들이 보통 growling이나 조금 목을 쓰는 창법을 많이 가끔 표현을 하곤 하는데, 제가 보통 그런 창법을 많이 쓰는 편은 아니지만 저 스스로 저도 모르게 약간 그런 것들을 조금 흥미있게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연습하면서도 약간 끄듬 처리나 이런 것들을 조금 신경 쓰면서 이제 녹음에 임했던 것 같고, 목 핏대는 저도 무대를 하면서 이제 많이 몰입을 하다 보면 저도 모르게 이제 목에 핏대가 세워지고, 근데 그런 것들이 되게 이런 에너지 넘치는 그런 장면들에게 조금 생생하게 좀 다가가지 않았나?
네.
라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모르게 몰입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목에 핏대가 막 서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이게 몰입을 하다 보니까 지금도 말씀하시는데, 핏대가,
아, 그래요? 좀 잘 보이게.
일단 포토타임 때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밴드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목을 쓰는 창법, 끄듬 처리 등 이러한 것이 자연스럽게 또 녹아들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봤고요. 어떤 감정으로 무대에 서셨는지 답변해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사실 네, 질문 너무 감사드리고 사실 저도 이렇게 페스티벌을 이제 몇 무대를 많이 나가봤다가 이렇게 GRF 무대를 나가게 됐었는데 이제 에이티즈로서 이렇게 페스티벌 하다가 또 이제 기석으로서 이렇게 나가니까 야유와 되게 정적의 그런 페스티벌을 좀 처음 느껴봤었어요. 그래서 그런 감정에서 Spotlight 이 전주를 불렀을 때 그런 좀 폭발적인 좀 이목을 좀 사로잡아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조금 감정씬을 그때 찍었던 것 같은데 되게 저한테는 너무 생소한 그런 느낌의 그리고 새로운 느낌을 좀 많이 받았고 오히려 그 장면을 찍으면서 이렇게 이만큼 좀 몰입을 할 수 있게끔 앞으로 더 좀 몰입성 있는 노래를 더 많이 해야겠다. 페스티벌에서도 많은 그런 모습들을 더 보여줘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야유 받으셨을 때 기분 어떠셨어요?
약간 좀 생각보다 느낌이 너무 새로웠고 뭔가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약간 좀 아무튼 좀 기분은 조금 좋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네, 오히려 그래서 더 좀 몰입할 수 있게 되었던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답변해 드렸고요. 우리 또 질문, 네. 마지막 포즈는 밴드잖아요. 각자 맡은 악기 한번 표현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렌지 택시 걸어!